여러분 안녕하세요. 동동시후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입니다. 원래는 지난 시간에 뭘 했나? 결혼을 했잖아요. 오늘은 워든 집을 만들어 볼 겁니다. 근데 워든 집을 워든을 생성을 하면은 쉬움으로 바꿔야 돼요. 평화로 하면은 생성할 수 없습니다. 뭐야? 오자마자 슬라임이 나타난다고? 슬라임 로아. 오이구, 요, 뭐야? 뭐야? 아, 뭐야? 야, 이 정도면은 뭐야? 아, 나 두 마리인 줄. 슬라임은 명이라, 두 명이라 되나, 두 마리야 되나? 뭐야? 아니, 두 명이야? 어? 두 명이었는데. 오, 보자. 근데 그 동물만 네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, 이 자식아. 오늘은 뭐 해볼까 하면 워든 집을 만들어 볼 건데, 양 때문에 방을 해가지고 참교육해 하겠습니다. 네, 제일 쓸데없는 거는 없애겠습니다. 어머, 못 없애네. 쓸데없는 거는 없애보겠습니다. 뭐 없어진 거 없죠, 여러분들? 칼 없애게 돼요. 코코아 열매는 왜 나온대? 어? 워든 어디에서 지을까요, 여러분들? 어디다 지을까? 여기다 지을까, 여기? 네, 여기에 짓겠습니다. 네, 근데 워든을 찾아보려면 워든 벌써 먼저 생성하면 안 됩니다. 왜냐면은 이거 먼저 스컬크인가 그거 필수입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이거 말고요. 스컬크 촉매? 거기다 뭐 좀 했나? 소리 어떨까? 이거? 약간 산호초 같기도 하고, 아닌가, 기분 탓인가? 어쨌든 뭐라 해야 되나, 짙은 참나무 제일 어두운 곳에도 가겠습니다. 뭐야, 말을 뭐 하는 거야? 거의 모든 집이야. 알았어. 내 집 아니야. 내 집 아니야 이거. 워든은 네, 워든은 뭐 나무는 아니에요. 나무는 안 만들겠습니다. 왜냐면은 얘는 나무를 싫어합니다. 왜냐면은 예, 워든은 나무를 싫어합니다. 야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짓이야? 나가! 나가, 이 씨발 새끼야. 이래야 말을 듣지. 어이 씨발! 야, 이 개새끼 안 가? 너 안 그러면 쳐 죽여버릴 거야, 이 등신 새끼야. 이래야 말을 들어. 여러분, 욕을 해서 죄송합니다. 근데 말 때문에 그랬습니다. 예. 뭐래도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워든은 키가 좀 크기 때문에 넓게 만들겠습니다. 넓게 이 정도 되겠죠? 아, 더 넓게 할까요? 네, 알겠습니다. 더 넓게 하겠습니다. 한 칸 정도 하겠습니다. 아까 말했듯이 밤 되면 좀비 됩니다. 밤 되면 좀비 됩니다. 좀비 안 나온 방법은 설정이 들어가서 항상 낫으로 바꿔야 돼요. 그래야지. 오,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? 그게 좋은 겁니다. 참. 여러분, 방해한 놈은 욕을 해야 돼요. 왜냐면은 말을 안 들으면 혼을 내야 되니까. 근데 문은 없앨게. 아예 문을 아예 없애겠습니다. 아니, 있어야 되겠다. 문은 있어야 됩니다. 들어가야 되니까. 근데 워든 집을 찾으려면요, 예, 이걸 스컬 그 촉매 그걸 만들어야 돼요. 네, 이거는 생방송 멈추고 진행하겠습니다. 오케이, 다 만들었고요. 근데 워든은 그렇게 생긴 거 맞나? 한번 너는 오, 야, 워든 같은 느낌이 들어. 근데 워든은 문 부수실지도 모릅니다. 예, 문 부수실지도 모릅니다. 예. 뭐야, 뭔 게이 한 마리가 있는데? 한 마리가 한 명입니다. 예. 야, 뭐야? 대답을 하라니, 등신. 자, 근데 어둡게 만들까요? 어둡게 만들면은 좀 너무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근데 거기는 밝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.
이건 밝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이거는 밝아가지고 괜찮아요. 야, 좀 어둡긴 어두워도. 오! 오, 조금 어두워도 좀 어둡네요, 그래도. 거기가 좀 만약에 문 없으면은 어우, 어두워, 어두워, 어두워. 안 돼요. 어두워서 안 됩니다. 왜냐면 뭐 문은 왜 또 있어? 미친. 그럼 워든을 많이 생성해 볼 겁니다. 많이. 워든 한 마리만 짓냐고요? 아니요. 많이 지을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야, 렉 걸리는데? 아, 시끄럽네. 그래서 7, 8, 9, 10, 11, 12, 13. 오, 렉 걸려. 여러분 렉 걸리지 않으세요? 오! 여러분, 근데 평화로움 그 칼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. 왜냐면은 야, 거지야 왜 여기 있어? 몰라, 이렇게 됐어. 누가 반말하래, 이씨. 뭐 어른 된 사람 없어? 보자. 거의 다 어른 된 것 같은데. 어린애 말고. 오. 아, 문은 닫아야지 임마. 그래도 거지야. 거지 2명이요? 와, 거지 2명이면 나와. 야, 많이 된, 거의 어른 됐네. 오, 또 결혼시켜야 되나? 여러분들, 근데 칼을 만들려면은 강해야 되는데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거지 죽여, 거지 죽여, 거지 죽여, 거지 죽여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죽여버려. 그렇지. 안돼! 오, 나가 얼른. 너 나가. 너 나가, 새끼야. 나가. 너 나가. 야, 워든은 생각보다 힘이 강하네요. 어? 너 죽인 것 같은데? 여러분들 누가 죽인 것 같은데요? 야, 왜 해도 죽었네. 몇 명 죽은 거야? <gasps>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요, 여러분들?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안 돼. 많이 없어지면 뭐야, 거지 한 명 왜 있어? 넌 죽어, 그냥. 아, 깜짝이야. 야! 헉! 이거 누가 이랬어? 여러분, 누가 이렇게 만들었나? 뒤에 보겠습니다. 뒤에는 아무 문제 없는데요?
야! 야, 이 씨발 새끼야! 왜 그래, 이렇게. 하지마, 이렇게. 알았어, 하지마. 워든은 그렇게 하면 안 좋아요, 여러분들. 예. 워든은 한방 컷이라 했죠, 여러분들. 예. 저 갑옷, netherite 갑옷 입고 워든은 얼마나 될지. 동물원 공격하나 모르겠네. 예, 그렇게 됐습니다. 예, 근데 워든이, 예, 힘은 엄청 세네요, 여러분들. 예. 야, 너 뭐하는 짓이야? 아니, 몇 마리나 생성한 거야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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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여러분, 그러면 기반만 만들어지지 않을까요, 여러분들? 소야 조심해요, 소야, 우유 먹어. 난 물 먹을 건데. 그럼 죽어, 임마. 키 크지 마, 그러면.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? 예, 내가 이렇게 없애겠습니다. 없애면 뭐 좋겠죠, 여러분들. 뭐 주민 막 괜히 지었나? 괜히 지은 것 같은데. 여기다가 뭐든 집을 만들겠습니다. 표지판 있어야 되겠죠, 여러분들. 표지판. 네. 여러분, 시끄럽지 않습니까, 이거? 맞죠, 여러분들? 이 워든집. 워든집, 오케이, 나이스. 아니고, 네, 아니요, 이제 없앨게요, 제가. 없애겠습니다. 뭐야, 몸통 아니야, 너 어디 갔어? 몸통 없어, 몸통. 몸통 없어. 몸통 없어지는데. 여러분, 몸통 없어졌는데요. 여긴 같은, 아니구나, 가죽이구나. 예? 슬라임 생성했다. 야, 슬라임 빨리 가. 위험해. 야야야야, 안 돼! 야, 이씨, 뭐하는 짓이야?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가. 가, 얼른 가. 가라고, 이 자식. 야, 거 가라. 아, 말 안 들어. 뭐야, 세다, 세다, 워든. 이러면 워든 힘 엄청 세 보이지 않습니까? 야, 너 나가. 안 됩니다, 안 돼, 안 돼. 네, 내가 관전자 모드로 해보겠습니다. 보자, 오, 야, 세다, 세다. 네, 이렇게 해보고, 관전자 모드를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새로 생겼습니다. 예. 이렇게 쭉 가면요.
생각보다 시끄럽네요. 와, 진짜. 다시 크리에이티브로 가자. 아니, 근데 그런 날 효과 있어, 근데? 야, 조용히 안 해? 예, 이렇게 됐고요. 다음은 생각나는 거 없습니다. 이게 마지막 하냐고요? 아니요, 한참 남았습니다. 여기서 끝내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이거 내 다음에는 잠깐만, 이 슬라임 또 생성했노? 없애버려. <gasps> 야! 잠시만. 예. 아이, 누가 저렇게 만들었어? 예, 한 마리만 생성해야 되겠네. 아, 정말 많이 생성했네요, 여러분들. 이거죠, 여러분들. 뭐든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 무슨 딱히 말할 건 없는데 생각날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납시다. 안녕.